아, 이거 봐. 너무 좋잖아. 너무 좋지 않아요? 완벽한 것 같아 진짜. 얘네 집 한번 놀러가 보고 싶다. 이 영상 보면 친구 나한테 메일 하나 줘. 아이, 옷 개같이 잘 입네. 어? 아니 여러분, 제가 카페에 있는 친구들을 패션 평가를 하다가 굉장히 놀랐습니다. 아니 옷 잘 입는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엄청 잘 입어진 거더라고요. 이 친구의 과거를 포착했는데 어떻게 달라졌고 어떻게 잘 입게 됐는지 한번 오늘 좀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하고 싶어갖고, 아니 나만 알기엔 너무 아쉽더라고. 너무 잘 입었어. 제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자랑하고 싶어서 한번 제가 또 이렇게 한번 저를 믿고 따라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 년 전 이월 육일날 올렸어요. 이때 이제 고등학생이었겠죠. 딱 보시면 이때 어떻게 입었냐면 이런 식으로 입었습니다. 오버핏 맨투맨의 흰 티에다가 이런 조거 팬츠에 딱 이제 딱 신발. 신발을 좋아하는 친구의 어떤 그런 느낌이랄까, 고등학생인데 스트리트 좋아하는 느낌? 이때도 근데 뭐 나쁘진 않았어요. 고등학생 치고 어느 정도 본인이 이 옷을 입었을 때 어떤 느낌으로 표현이 되는지, 어떤 느낌이 나는지를 알면서 입었던 친구거든요. 엄청 과하지도 않았고 자기만의 어떤 이런 코디 방법이 좀 있었던 친구? 좀 이런저런 얘기를 해줬었는데 보면은 거의 이건 이제 정강이가 부러졌죠. 정강이가 튀어나왔어. 뭐 이렇게 막 얘기하면서 좀 너무 아쉽다라든가 좀 더 포인트를 좀 잘 줬으면 좋겠다, 뭐 핏감 뭐 이런 얘기를 했겠죠. 너무 크게 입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텐데 이 친구가 어떻게 달라졌냐면요, 여러분들 깜짝 놀랍니다. 안녕하세요. 백칠십, 육십일, 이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, 아 이십 킬로그램. 단순히 나이만 먹은 게 아니야. 이 모자에 탈색에 청자켓에 흰 티에 조거 팬츠에 워커를 신었거든요. 여기서 이렇게 변한 거야. 본인만의 색깔이 엄청 진해졌다는 게 느껴지고요. 많은 분들이 그 청자켓에 아니면 뭐 자켓류에다가 조거 팬츠를 많이 믹스 매치를 하시는데 사실 굉장히 힘들거든요. 본인만의 개성과 무드가 이렇게 살아나야 믹스 매치를 했을 때 당당함이 나오면서 나쁘지 않은 코디가 되는 건데 이 친구가 딱 그렇게 코디를 하고 있거든요. 구제 느낌과 그냥 스트리트 느낌이 굉장히 공존하는 그런 느낌? 탈색했을 때 굉장히 코디하기가 어렵거든요. 근데 본인만의 색깔로 굉장히 잘 입어요. 지금 밑에 보면은 청바지도 그 퍼플기가 도는 청바지거든요. 구제 느낌 나는 청바지에 위에도 약간 살짝 구제 느낌의 집업에 느낌 있지 않습니까? 옷 잘 입는 사람의 어떤 느낌이 확 느껴지는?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냐고. 이런 꼬꼬마 친구였는데 벌써 그냥 아우 스웩, 나만의 느낌, 어, 나만의 필. 어, 깜짝 놀랐어요 진짜 사진 보다가. 어, 아 이거 봐. 좀 워싱 들어간 이런 청바지에 위에 자켓도 약간의 퍼플기가 돌아요. 또 밑에 이 신발끈도 애매하게 또 이런 또 퍼플기가 돌아서 컬러 매치에다가, 야, 이 친구 잘 입네. 이런 느낌 내려면 또 말라야 돼요 여러분들. 본인만의 이런 개성. 물론 이 친구가 입은 아이템들이 비싸고 특이하고 구할 수 없는 아이템들이 있을지언정 이렇게 좀 본인만의 감성, 티가 나는 브랜드, 뭐 누가 알만한 브랜드로 잘 입은 게 아니라 본인만의 감성으로 코디 잘하는 게 저는 옷 잘 입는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 친구가 또 그렇게 입고 있다. 아 이거 봐. 너무 좋잖아. 너무 좋지 않아요? 완벽한 것 같아 진짜. 이 안에 지금 보면 폴리 소재의 집업이에요. 집업을 맨투맨 안에 레이어드를 깔아줬고요. 또 이 지금 모자랑 바지랑 컬러 살짝 맞춰주면서 밑에 바지 신발에 포인트 워커 딱 신어주고, 얘 뭐 아는 애라니까. 그러니까 본인이 이 옷을 입었을 때 어떻게 비춰지는지도 알면서 그 동시에 본인만의 또 스타일링을 하는 거야. 어, 너무 괜찮은데. 탈색머리도 그렇고. 아, 이거 봐봐. 물론 요건 좀 이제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스타일링이라고 하실 수 있는데, 전 저런 비니에 누빔이 딱 있는 패딩, 청바지에 또 신발 봐. 얘 멋을 안다니까. 옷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이 친구 보면 옷 잘 입는다고 할 거고요. 옷에 관심 없는 분들은 어 저렇게 어떻게 입어? 어 너무 특이하다. 특이한데 개성이 있어요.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, 물론 이제 여기서 호불호를 없애려면 비니만 좀 바꿔주면 될 것 같거든요. 비니만. 야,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아, 얘 뭐야. 크롭 청자켓에 지금 셔츠 레이어링 빼주고 트레이닝복에다가 신발에 포인트 줬거든요. 가방도 지금 보면은 스트랩만 봤을 때 범상치 않은 스트랩이에요. 본인만의 스타일링이 있잖아. 또 지금 보면은 이 뒤에 배경이 아더에러 같거든요. 옷 입는 스타일링 자체도 굉장히 유니크하면서 본인만의 느낌도 있으면서 사진 또 찍을 때 뒤에 배경 자체도 본인의 스타일링처럼 특이한 곳에 또 찍었잖아요. 본인이 뭘 입고 있다는 걸 안다는 거거든요. 웬만하면 본인이 딱 스타일링 한 거를 사진을 찍을 배경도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. 그걸 알고 있다는 거야. 아, 요거 봐봐. 여기 딱 이 감성이 있잖아. 어? 이 후드에 포인트를 줬지만 제가 말씀드렸죠. 옷 잘 입는 사람들은 바지에 포인트를 준단 말이죠, 디자인적으로. 근데 거기도 신발도 에나멜기 도는 저런 신발을 신어주면서 어떻게 보면은 과할 수 있는 포인트인데 전혀 과해 보이지가 않잖아요. 그죠? 얘네 집 한번 놀러가 보고 싶다. 이 영상 보면 친구 나한테 메일 하나 줘. hotjdh 핫한 정대현이거든요. 친구 직접 만나서 친구 집 들어가서 한번 아이템 좀 구경해보고 싶네. 지금 후드티도 보면은 끈이 굉장히 깁니다. 후드끈이. 그래서 굉장히 독특한 후드티를 입고 있다. 야, 요것도 바지가 굉장히 긴거든요. 걔 롱한 청바지인데 지금 보면은 이런 부츠를 신어줌으로써 부츠 혓바닥에 낑기게 스타일링을 했어요. 본인이 스타일링 한 거거든요. 그래갖고 약간 좀 사선으로 떨어지게끔 밑단이 그 오버한 지금 자켓을 입어주면서 안에다가 windbreaker를 입어줘서 캡 위에다가 레이어드를 해주는 굉장히 독특하네요. 그리고 약간 좀 실버기가 도는 또 크로스백을 매주고요. 컬러도 많이 썼고 소재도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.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믹스 매치를 많이 들어간 건데 딱 봤을 때는 어 그냥 입은 것 같은데 자세히 들어보면 굉장히 많은 것들이 레이어드 조합이 되어 있는 그런 스타일링들이 저는 진짜 옷을 잘 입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친구 진짜 옷 잘 입네요. 아, 이거 봐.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. 딱 미니멀 스타일의 블레이저를 스트리트하게 소화한 거거든요. 아이 옷 개같이 잘 입네. 어? 거기다 또 머리 스타일, 지금 머리 컬러 또 탈색이란 말이야. 말이 안 돼. 컬러가 신발 끌도 그렇고 베이스 자체가 블랙이라서 또 블랙도 안정감이 또 있어주는, 잡아주는. 그러면서 또 바지 포인트. 컬러감을 봤을 때 이 코디 같은 경우는 바지가 포인트거든요. 깔아주는 컬러들은 tone on tone을 맞춰주고 딱 튀는 컬러 또 하나 해주고 뭔가 되게 럭셔리하게도 잘 소화하면서 또 굉장히 올드하면서 굉장히 스트리트한 느낌도 잘 빼고 또 포인트도 주면서 또 굉장히 또 귀엽게 입기도 합니다.
야, 이 친구 굉장한데요? 이 친구가 탈색하지 않았다면 그냥 all black 컬러의 머리, 아, all black 컬러의 머리래. 머리가 흑발이었을 때 스타일링도 한번 되게 궁금해지는, 보고 싶어지는 그런 지금 친구라서, 야, 얘 진짜 물건이다. 진짜 오랜만에 혁진이 이후로 십 점 만점에 십 점 주겠습니다. 요즘 너무 미니멀한 거 호불호 없이 다 잘 어울리는 스타일링들, 물론 뭐 city boy look이라든지 그런 룩들이 입기 쉬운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어느 정도 작년부터 계속 그냥 무난한 거, 깔끔한 느낌, 그런 코디들이 잘 입는다 표현이 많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이렇게 본인만의 개성이 뚜렷한 친구가 나오니까 저는 이게 진짜 옷을 잘 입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냥 어느 정도 핏감 맞추고 비싼 것만 입고 명품 보여주면서 얼굴 잘라가지고 그런 게 잘 입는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전체적인 자기의 무드를 다 느끼면서 포인트를 줄 줄 아는 게 저는 정말 옷 잘 입는다고 생각합니다. 오랜만에 잘 입는 친구 보니까 기분 좋습니다. 제가 조만간 섭외해서 만나러 가겠습니다. 스무 살이어서 곧 군대 가겠지만 힘내자고 임마! 제 카페에 와서 오지핑크라고 치면은 이 친구 사진을 볼 수 있거든요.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. 여기서 이렇게 변했거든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피드백 조금 조금씩 해주면서 잠깐 스트리트 흉내내는 친구에서 바로 이렇게 개성 만점으로 도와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. 물론 이 친구도 노력했겠지만요. 믿습니까? 믿으세요. 저를 믿으세요.